아내가 집에 들어서는 순간 그녀의 눈앞에서 남편의 몸이 서서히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그제야 지난 세월을 떠올리게 되는데 남편이 사라진 원인이 자신이었단 건 여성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 남편을 하인처럼 부렸고 그의 배려를 당연하게 여겼으며 수영도 못하는 남편을 친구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모욕까지 주곤 했죠. 사실 남편은 원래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진짜 세상에서 아내와 딸은 끔찍한 사고로 가족을 잃고 남성도 가족의 뒤를 따르려는 그때 정체불명의 시스템이 나타나 제안했죠.
다른 세상에서 너희 가족을 10년간 지킨다면 잃어버린 가족을 되찾게 해주겠다.
남편은 이 조건을 받아들였고 그렇게 또 다른 삶을 시작하게 되는데 아내의 첫사랑이 나타나게 됩니다. 남편이 아침을 준비하는데 그가 남편에게 국을 쏟았지만 아내와 딸은 아무 확인도 없이 그의 말만 믿고 오히려 다친 남편을 외면한 채 첫사랑을 병원으로 데려갔죠. 며칠 후 아내는 외출하며 아이를 첫사랑에게 맡기고 갔는데 그가 너무 격하게 놀아주자 남편이 그네를 잡으며
너무 위험한 것 같네요.
상관 마셔.
결국 아이가 다치게 되자 그 남자는
자기야, 저 자식 때문에 그래.
모든 책임을 남편에게 뒤집어 씌웠고 아내는 철저히 그의 말만 믿었죠. 남편의 생일날 아내는 남편을 첫사랑의 생일 연회장으로 불렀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남편은 집으로 돌아왔는데 연회장에서 첫사랑이 쓰러지자 아내는 애꿎은 남편을 범인으로 몰았죠. 그렇게 10년의 시간에 남편은 지칠 대로 지쳐버렸고 시스템이 나타나자 남편은 마지막 부탁을 하게 됩니다.
내가 억울하게 당한 것들을 기록으로 남겨서 아내가 보게 해줘.
그리고 남편은 그렇게 서서히 사라지게 되죠. 여러분이라면 시스템과 어떤 거래를 하시겠어요?